아, 자, 여기 몇 번이야? 10번. 자, 들어가 볼게요. 지금 뭐 문장 개수가 많은 건 아니지만, 아, 먼저 첫 문장 뭐죠? 자, 일단은 누가 나와요? 우리가 좋아하는 스파이더맨. 내용일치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했지? 어. 이거 무조건 내용일치는 우선적으로 잡아내십시오. 우선적으로. 그 다음에 아마 내가 볼 땐 순서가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스파이더맨. 여기 지금 동그라미를 이걸로 바꾸자. 이걸로 바꾸자. 왜냐면 여기 구조 한번 정리하려고 그래요. 어떤 관계에 있는지 얘네들 관계를 한번 오래간만에 한번 체크를 좀 해보게. 어떤 관계. 이거 뭐 예시일 수도 있고요. 표시해 나가면 되니까, 그죠? 자, 먼저 스파이더맨이 어떻대, 거리? Tremendous hit 나왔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히트였대요. With readers in the 독자들에게, 맞지? Because 이하는 이유다. 아, 그것이 millions of teenager. 자, 수백만 명의 teenager, 10대들에게 간접 목적어야. Hero, 뭘 줬어? 영웅. 어떤 영웅이냐라는 게 1, 2, 3, 4, 5 선택지. 1번 집어넣어주면 그들이 모두 분개했던 영웅. 분개하다. Resent 화나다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그들이 귀 기울이다가 봐. listen to잖아. 맞지? 그래서 경청해야만 하는 그런 영웅. 이런 영웅을 제공했기 때문에 히트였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까? Whom they could not imitate입니다. 그들이 모방할 수 없었던, 따라할 수 없었던. 물론 이제 아이들은 이런 거 좋아하긴 하죠. 자기들이 따라하기 힘든 뭐 그런 사람들, 와, 대단하다라고 얘기하는데. 네 번째가 뭐예요? 자기들이 동일시할 수 있었던 그런 영웅을 제공했기 때문에. 아, 보통 우리가 영화 보면 왜 영화에 흥미를 느끼고 재미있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죠? 내가 갑자기 내가 한 5분, 10분 보다 보면 내가 주인공이 돼 있는 거지, 그지? 감정이 이입돼갖고. 그렇잖아. 그럼 기분 좋잖아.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주인공이 돼갖고 악의 무리들을 물리치고 있는데? <laughs> 그리고 나가갖고, 와, 재밌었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 5번은 뭐니? 컨트롤 할 수 있대. 자, under their control 무슨 뜻이야? 통제를 받는 거야. In the control of 하면 누구누구를 of 이하를 통제하는 거고 under the control은 누구누구의 통제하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통제를 받을 수 있는, 내가 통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영웅, 이런 영웅들을 제공해 준다는 얘기예요. 자, 뭐냐는 얘기예요. 이게. 뭐 어떤 하나 논리가 이제 성립이 돼서 답을 찾을 수밖에 없겠지, 그지? 자, 그럼 들어가 보자. 이제 단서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나야 되겠죠? 두 번째 나와요. Rocks and cheerleaders didn't read comics. 이게 무슨 얘기냐는 얘기예요. 스파이더 얘기가 나옵니다. 스파이더. 왜? 히트.
이거 아닌가요? 히트 이거 찾는 거야. 답을 제시하진 않았는데 답은 제시했어요. 빈칸에다 제시했는데 우리가 몰라. 뭔진 몰라. 물음표가 된 거야. 이게 왜 인기 있었느냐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부터 단서예요. Jocks and cheerleader는 이렇게 나왔잖아요. 결국 여기서 jocks and cheerleader라고 지금 나왔지만, 음? 치어리더가 뭔지는 알고 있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jocks는 그 밑에 봐봐요. 운동 좋아하는 남자아이. 어? 운동 좋아하는 남자아이들. 그래서 jocks가 운동을 되게 잘했는지 이제 운동 좋아하는 남자의 대명사로 쓰기 시작한 거야, 그지? Jocks. 왜냐면 존 하면 보통 이제 화장실의 대명사로 많이 쓰거든요. 밥 먹다가 아, 나 엄마 응가매려 이러면 아, 다른 사람들 식사 못 하잖아. 막, 오, 막 이러고, 그지? 그래서 이제 우회적인 표현으로 완곡어법으로 쓰는 것 중에 하나가 걔네들은 뭐라고 하냐면 mommy, 존 뭐 이러면 내려간단 말이야. 이게 완곡어법이야, 이게. 존. 존이 그래서 화장실의 대명사가 돼버렸어. 어? 존이. 뭔 말인지 몰라. 씨. 아, 마치 왜 스미스. 스미스라는 게 원래 어제 대장장에서 나온 거잖아. 어? 이런 것처럼 미국에는 상징적인 이름들이 있단 말이에요. 뭘 나타내는. 자, 그래서 뭔가 운동 좋아하는 남자애들과 그 다음에 치어리더는 뭔가 알고 있죠. 여러분들 알고 있는 치어리더예요, 그냥. 치어리더들이 결국 만화책을 읽지 않았다. 무슨 얘기입니까? 만화를 읽지 않았다. 만화를 읽지 않았다. 응? 만화는 뭐야? 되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거지? 그치? 읽지 않았다. 그럼 뭐야? 세 번째 문장. 넘어가봐. 두 번째 문장이 뭔 얘기인지 잘 파악이 안 되면 넘어가란 말이야. 연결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어찌됐든. 세 번째 문장에서는 아주 조용하고 introspective한 그런 학생들이, 얘들아, introspective는 알아야 돼요. spec은 보는 건데요. intro는 뭔가 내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내적으로 보는 거니까 introspective는 내성적이냐, 얘들아. 소심하고 내성적인 거야. 알겠지? 조용하고 내성적인 그런 학생들이 어떻게 했다고 나왔어? 아, 그렇게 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어떻게 했다고요? 컴마 컴마 빼내고 보십시오. 보여요, 거기? The same, 뭘 했어요? The same type of such as. The same as를 각각 동그라미 쳐봐봐. The same A as B 하면 B와 같은 A야. B와 똑같은 A다. 그래서 피터 파커와 같은 이렇게 돼요. 피터 파커와 똑같은 그런 유형의 학생들이에요. 피터 파커와 똑같은 유형의 그런 학생들. 이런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바로 뭐죠? 조용하고 내성적인 학생들이죠. 이런 학생들이 읽었다는 얘기예요. 이해갑니까? 거기 뒤에 보면 피터 파커와 동격이 the main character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왔네요. 자, 여기 봐. 이걸 한마디로 여기 봐봐.
내성적인 아이들이 바로 뭐 했습니까? 읽었다는 얘기예요. 얘네들이 읽었어요. 뭐를? 여기 있는 스파이더맨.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치어리더라든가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운동 좋아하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 외향적인 아이들이 되겠지? 외향적인 아이들은 안 읽었다는 얘기예요. 그치? 그래서 2, 3번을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고, 그러면 우리는 뭐에 주목해야 돼요? 왜 얘네들이 이걸 읽었느냐? 그리고 얘네들한테 왜 스파이더맨이 히트가 됐느냐? 그치? 요거죠? 요거 찾아내는 거잖아. 네 번째 문장 들어가 볼까요? 자, 네 번째 봐. 뭐라고 나와 있니? 다섯 번째야, 네 번째 이거. 그게 세 번째 문장 맞고 네 번째 문장이 스파이더맨으로 시작합니다. Spider-Man was the first ongoing reality-based superhero comic 여기까지네요. 자, ongoing이 무슨 뜻입니까? 진행 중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스파이더맨은 처음으로 진행 중인 현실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영웅이죠. 슈퍼히어로. 슈퍼히어로의 만화였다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스파이더맨 어떤 만화라고요? 현실 기반 이렇게 나왔어요. 현실을 토대로 한 그런 만화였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하고도 답하고 관련이 있나요? 관련이 있겠지. 그 다음에 5번 들어가 보자. 여기 그러면 지금 1번에서부터 4번까지 우리 이미 읽었는데요. 읽었는데 얘들아, 이렇게 봐야 돼. 이거 부연 설명들이에요, 계속. 부연 설명들에 의한 얘기는 스파이더맨의 히트 요인은 뭘까요? 1번 포괄적으로 나왔잖아요. 여기에 대한 설명 나왔는데 아, 외향적인 아이들은 이렇게 했어요. 또는 내성적인 아이들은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는 전부 다 플러스 플러스에서 부연 설명들이에요. 여기서. 부연. A라면 요건 뭐가 돼? 부연문 B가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순서를 잡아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알겠지? 그래놓고 이제 4번에서 뭐라고 했어? 아, 현실을 바탕으로 했다. 토대로 했다. 라는 내용이 지금 나오는 거지. 전부 다 플러스 시키면 되는 거야. 결국 두 가지 구성으로 봐도 되는데 굳이 주제문이 필요가 없는 내용일 수도 있고. 자, 됐어요. 핵심적인 거는 일단 첫 문장이에요. 첫 문장의 포괄적인 부분이 지금 뚫어졌어요. 그러니까 답을 못 찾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찾기 위해서 아, 외형적인 아이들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 스파이더. 내성적인 아이들이 읽었고 되게 좋아했고 그 다음에 왜 그랬냐면 그 요인으로 뭐가 나오냐면 현실을 토대로 한 만화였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현실을. 그럼 구체적으로 현실을 토대로 한 만화가 어떤 현실을 받아들이는 거냐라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다섯 번째 문장에서 여기에서 얘들아, 여기에서 이거 봐봐 이제 피터는 뭐 할 수 있다? Could swing over building. 아, 그래. 빌딩과 빌딩 사이를 어떻게 합니까? 거미줄 치고서 막 날아다니잖아요. 그지? 너희들 알다시피 스윙이라는 게 뭐야? 그네 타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건물과 건물을 오락가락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use his artificial webbing이에요. 이게 바로 뭐죠?
인조 webbing, 거미줄이야. 인조 거미줄. 여기서 나오지? 어? 여기서 거미줄 나오잖아. 인조 거미줄을 사용할 수 있어. 뭐 하기 위해서? To catch a pair of bank robbers입니다. 은행 강도들이에요. 은행 강도를 잡기 위해서 잡는데. 그리고 나서 또 뭐 한다? Return, 돌아온대요. Missing animal. 잃어버린 동물도 다시 어떻게 하는 거야? 복귀시키는 거야. 되찾는다는 얘기예요. 어디로? 동물원으로. 동물원으로. As a part of a day's work야. 하루의 일과의 일부로서. 어? 코끼리 잃어버리면 코끼리 이제 데려다 주는 거야. 동물원에다. 집어다 주고 이제 집에 가는 거야. 퇴근하는 거야. 누가? 피터 파커. 그지? 피터 파커. 여러분들 본 사람들 많잖아요. 자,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계속 플러스 아니에요? 그지? 플러스 개념을 가져. 이제 마지막 6번 보자. but이 나왔어요. 마지막 6번에 뭐 나왔어요? But 나왔어요. But, but. 이게 결론일 가능성이 되게 높죠? 이렇게 왔잖아. 이거 D죠? 6번. 이게 6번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집어내면 A번과의 관련성 분명히 있어요. 있을 수밖에 없지 뭐. 그리고 스파이더맨의 일과가 이렇게 쭉 나왔잖아. 이 일과가 뭐야? 스파이더맨의 일과가 현실을 토대로 했다. 이거 아니냐? 여기다 부연 설명 아니야? 그지? 맞지? 그래. 결국 현실을 토대로 했다는 게 뭐냐면, 아 그래. 우리도 봐봐. 아이들이, 이 소심한 아이들도 어떤 생각하고 있겠니? 얘네들도. 아 그래. 동물원에서 빠져나오네. 나도 구해서 동물원에다가 도로 갖다 놓고 싶어라는 마음이 있겠지. 그러면 은행 강도 같은 게 만약에 있다면, 내가 힘만 세다면 잡아서, 그지? 그들을 잡아서 꽁꽁 묶어줄 테야. 이런 생각 가지고 있겠지. 이걸 누가 한 거야? 스파이더맨이 한 거야. 스파이더맨. 응? 이런 아이들이 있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마지막 6번 문장 봐봐. 정리 끝. 6번. 자, 기네. 제법 기네. 봐봐요. 하지만 in the evening, 저녁에는 at home, 집에서 누구와 그의 Aunt May, Aunt는 여기서 뭐 고모나 숙모나 이모가 되겠죠? 자신의 메이 이모와 함께 he was, 그는 뭐였다? The one superhero였다. 알겠죠? 한 명의 슈퍼히어로였다. 어떤? Who needed to sew the holes in his socks니까 양말에 있는 구멍을 꿰매는데 필요로 하는, 이렇게 돼요. 양말 구멍 꿰맬 필요가 있는. 또 take two aspirin, 아스피린 두 알을 복용할 필요가 있는 병렬 구조로 걸리는 겁니다. To sew, 이거 A고요. To take, to 생략됐죠? 이게 B고요. 그 다음에 자, 어떤 아스피린이면 for his headache니까 두통이에요. 두통에 아스피린 두 알 먹어야 되면. 그리고 나서 watch the TV news니까 TV 뉴스를 시청할 필요가 있는, 뭐 하기 위해서요? To see. 이런 거 보기 위해서야. if절 묶어줘요. 끝까지. 인지 아닌지를. 이때 if절은 뭐라고요? 무슨 절이라고요? 명사절. 명사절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하나 중에 하나죠. 근데 앞에 뭐 나왔어요? To see 나왔어요. 이 to see 나왔다는 얘기는 이게 뭘로 쓰인 거야? 그렇지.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서 목적어로 쓰였다.
자, 인지 아닌지 there were any reports about his exploits earlier in the day입니다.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exploits는 뭐냐면 명사로 쓰였어요. 공적이에요, 공적. 자신이 한 행위야. 낮에, 일찍 낮에 자신이 한 공적, 한 행위야. 알겠죠? 이런 공적에 관한 any report, 어떤 기사 보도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무슨 얘기냐면 이 spider 피터 파커가 뭐 했습니까? 가면 쓰고 강도도 잡았죠. 동물원도 다시 복귀시켜줬죠. 했죠? 이거 뉴스에 나오죠? 이거 확인해주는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전체적인 틀에서 보라는 얘기예요. 전체적인 틀에서. 뭐예요, 이게? 결정적인 게 어떤 겁니까? 빈칸에 들어갈 거 찾기 위해서. 아, 일단은 되게 재밌는 게 이제 앞쪽에 보면 외향적인 아이들은 별로 안 좋아했고 내성적인 아이들이 좋아했고 그 다음에 현실 기반으로 토대로 한 그런 거였다. 그래서 얘네들 흥미를 얻었다. 이런 일화들이 또 소개됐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얘가 똑같이 다른 아이들처럼 뭐야, 뭐 감기 기운이 있으면 아스피린도 먹고, 그지? 또 TV도 보고 또 뭐 있어? 다른 아이들과 똑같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온 거예요. 아, 그래. 양말에 구멍 난 거 있으면 양말에 있는 구멍도 바느질하고 꿰매야 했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 아이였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런 면에서 결국 앞에 요거 나오는 거예요. 소심한 아이들 어떤 공감될까요? 1번부터 선택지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면 분개했겠니? 아이들이 분개했겠니? 그래서 읽었겠니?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경청해야만 했겠니? 읽어볼까요? 4번이에요, 4번. 4번. 뭐야? Identify가 무슨 뜻이야? 와, 동일시하다. 얘들아. 이제 앞으로 이 단어는 절대 잊어버리지 마라. Ident same. 똑같아. 이런 식으로. 동사형 어미. 동사형 어미. Verb suffix. 동사형 어미. 그래서 동일시하다 뜻입니다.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확인하다는 뜻이 있고요. 확인하다. 너하고 나하고 똑같으니 이게 확인하는 거예요. Identify. 그래서 identification이라는 명사가 나오는데 너와 너 이 사진과 제가 동일해요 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뭐냐면 이걸 확인하는 게 ID야. 얘들아. ID. 어? Identification이야. 거기다 카드 붙이면 무슨 뜻이 돼? ID 카드야. 신분증. 알겠니? 그 다음에 거기다가 student 붙이면 뭐니? Student? 어? 학생증이야, 학생증. 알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디야. 여러분들 아이디가 뭔지 몰랐어요? 아이디. 동일임을 확인한. 그렇잖아. 인증해. 그럼 아이디. 그 다음에 이제 비밀번호, 패스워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이라는 걸 뭔가 확인시켜 줄 만한 그런 게 필요하잖아요. 동일시하는.
알아두십시오. 동시하다. With가 보통 이제 뭐뭐와 협조하다, 함께 어우러지는 조화의 전치사로서 with 쓰이는 거니까 identify with 이렇게 쓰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identity는 정체성이죠. 당신의 정체성은 뭡니까? What's the identity? 라고 물으면 What's your identity? 라고 물어주면 너 김치깍두기야, 된장찌개 아니면 너는 버터, 치즈 이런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너의 동일성. 뭐하고 네가 동일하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한국 사람일 때는 뭐 당연히 뭐야. 김치깍두기, 된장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거 다 확인됐죠? 답도 찾았고요. 그래서 요 관계까지. 난이도는 뭐 중정도 요거 표시해요. 어렵지 않잖아. 별표는 요게 강력하고 나머지 다른 뭐 빈칸 유형은 사실 별로 나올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어? 자, 그래서 이제 간단한 논리를 통해서 답 찾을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